마음이 마음이 움직였어요. 이렇게 따뜻해요? 김재연님은 그때 동영상 보고 조금 목소리가 좋아가지고 많이 몰라 또 대표님도 부르조한가?
이곳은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최전선에서 싸우고 계신 우리 보건의료 노동자들께서 일하는 일터이고 또 많은 환자분들께서 계시는 병원입니다. 이 병원에서 일하고 계신 분을 모셨는데요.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죠.
조선대병원 간호사 출신의 본부장 김혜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간호사 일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것 같아요.
구십구 년도에 조대병원에 입사를 했고, 네네네.
아, 구십구 년, 이십 년이 넘으신 거네요. 어, 올해 엄청나게 큰 사건을 하나 겪으셨다고 들었어요.
네.
무려 십사 일 동안 이 조선대 병원에서 파업을 하셨다면서요. 도대체 왜 하신 겁니까? <laughs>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근무하는 대다수의 이제 의료인들은 아시, 아실 건데, 사실 병원의 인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병원에 얼마나 많은 인력이 투입되냐에 따라서 노동 강도가 어쨌든 결정되는 거고, 이번에 이제 코로나가 이천십구 년도에 발생하면서 병원의 인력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 거, 특히 간호사가 부족하다는 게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 변화가 사실 없었어요.
그쵸, 네. 알려졌는데 문제가 해결이 안 됐다.
네네. 네, 계속 영웅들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나 또 고생한다 이런 이야기나 말뿐이었고, 기다려도 사실은 답이 없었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그래서 이제 그 노동자들이 직접 우리의 그 인력 부족 문제를 이야기해보자라고 하는 시작이 올해 이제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병원에 환자 생명을 어쨌든 책임지고 있는데 여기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많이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들이 정규직으로 전환되지 않으면 결국은 함께 일하는 우리도 힘들지만 환자나 보호자분들한테 도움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정규직으로 전환돼서 이제 의료 서비스를 높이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해보자 라고 해서
네. 아니, 그러면 도대체 이 병원에서, 이렇게 큰 병원에서 비정규직으로 일하는 분들은 어떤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이세요?
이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환자 이송원, 그다음에 업무보조 선생님들, 그리고 식당에서 일하는 급식 환자식을 담당하는 조리사, 조리원 선생님들, 장례식장에서 일하는 장례 지도사, 이분들이 사실은 다 비정규직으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일 년 십일 개월마다 사람이 바뀝니다.
근데 그 요구를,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관철을 시키신 거잖아요. 이 조선대 병원에서만큼은 향후에 백오십 명의 비정규직 노동자가 정규직화되는 것을 약속을 받으신 거죠.
네.
정말 대단한 일이신데 이거 관철시키시려고 진짜 십사 일 동안 일손을 놓으셨다는 게 저는 정말 상상이 안 되거든요.
이 병원에서 일손을 놓는다는 이 어려운 일을 대체 몇 분이나 참여를 하신 건가요?
실제로 파업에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대상자는 천 명 정도이고 필수 인력 하루에 한 이백오십 명을 제외하고 한 칠백오십 명이 매일 파업에 복무를 했고요.
와, 매일 병원 로비에 모여서 으쌰으쌰 집회를 하시고 노래도 부르고 구호도 외치고 그러셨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네, 네네.
야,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러면 이분들 중에서 비정규직 분들은 몇 분이나 되시는 거예요?
한 삼십오 명 정도만, 네, 되죠.
삼십오 명이요? 그러면 나머지 칠백오십 명 이상이 되시는 분들은 정규직인데 비정규직 정규직화라고 하는 요구를 내걸고 십사 일 동안 파업을 하신 거예요.
네네.
누구인가?
어, 정말 흔치 않은 일이잖아요. <laughs> 이분들 입장에서 비정규직이 정규직화 되는 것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나서게 되셨을까?
저희 이제 우리 정규직 선생님들이 했던 이야기는 같이 일을 하는데 옆에 동료가 일 년 십일 개월마다 떠나보내야 되는 아픔, 그리고 사실은 그 자리가 정규직이 돼야 되는데 병원이 자꾸 저임금 노동자나 일자리 자체를 정규직으로 전환하지 않는 것에 대한 이런 것들을 직접 이제는 우리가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도에 비정규직 정규직화 문제를 해결하려고 삼 일 동안 파업을 했었는데 조금의 효과는 있었는데 완전하게 해소되진 않았죠. 진짜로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 투쟁을 해보자라고 다짐하고 또 같이 힘 모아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이 코로나 이 시기에 꼭 이 문제 해결해보자라고 결심을 하고 준비를 했던 것이 올해 장기 파업이 된 거죠.
어, 사실 많은 우리 노동사업장에서 비정규직 정규직화라든지 비정규직에 대한 차별을 없애자라는 것을 교섭 과정에서 또 단협 체결 과정에서 노력을 많이 하시지만 그걸 가지고 정규직들이 파업까지 나서는 경우는 정말 흔하지 않은 사례고 정말 대단하셨다라는 생각을 많은 분들이 가지실 거고 제가 대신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은 어떻게 바라보셨을까 그것도 좀 궁금해요.
저희가 이야기할 때 비정규직이 사실 병원 안에서 있으면서 발생하는 이 모든 것에 대한 피해는 환자분들이 보고 보호자분들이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냈고, 실제 이제 직접 우리 병원에 입원해 계신 분들이 처음에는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비정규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꼭 승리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고, 아, 우리 투쟁이 단순히 우리만의 투쟁이 아니라 정말 국민 전체를 위한 투쟁이고 환자들을 위한 투쟁이라고 하는 확신을 스스로 우리 조합원들이 느끼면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박수.
대단하십니다.
<laughs>
<laughs> 그런데 이번 파업 과정에서 단순히 이 파업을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노동자들이 나서서 정치에 참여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강하게 호소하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병원에서 저희한테 이야기하는 것은 법을 바꿔라. 법을 지키고 있다, 우리는. 왜 법에서도 보장되어 있는 비정규직을 왜 노동조합이 문제를 삼는 거냐. 법을 바꾸면, 법이 바뀌면 그때 우리 정규직 전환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수없이 했습니다.
깝깝한 소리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거리에서 투쟁을 하고 장기 파업을 해도 해결되지 않은 이런 문제들은 진짜로 법을 바꾸는 투쟁을 이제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고민이 있었고, 실제 정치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관심만 갖는 게 아니라 어디 이제 정당의 당원이 돼서 실질적으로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호소를 드렸죠.
음. 네. 아니, 제가 오늘도 보니까 당원가입서를 많이 받아서 가지고 다니시는 걸 봤거든요.
네.
<laughs> 진보 집권인 세상이 된다면 이런 것이 좋아지겠다. 내가 꿈꾸는 노동자 집권의 세상은 어떤 모습인지.
저희가 좀 노동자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면 파렴치한 사람들, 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한 활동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가 좀 있었는데, 정말 우리 같은 노동자들이 직접 정치를 한다고 하면 대리정치나 위탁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만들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것을 꼭 함께 해보고 싶고, 또 누구든 자연스럽게 국회의원이나 의원이 되는 것을 꼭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네.
제가 아까 실은 쭉 다니면서 많은 간호사분들께 우리 본부장님이 제발 국회에 갈 수 있게 진보당이 힘 좀 써달라 이런 <laughs> 빗발치는 요구를 받았어요. 그 누구든에 본인도 포함되실 수 있고 이 병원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대상이 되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삼백 명 국회의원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노동자가 국회에 들어가야 하겠나 생각을 해보면 그날이 저는 꼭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함께하면 할 수 있습니다.
진보당과 함께 합시다.
화이팅!